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여러 사정으로 예배당에 모이지 못했지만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 공로 없는 저희들에게 구속의 은총을 베푸시고 택하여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부족한 저희들을 부르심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려고 세워주신 줄 믿사오니 세상의 헛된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다고 다짐했던 지난 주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진토에 떨어뜨리게 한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불순종과 교만, 거짓과 이기심, 입술과 행위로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저희 속에 있는 모든 사악한 것과 질병과 어두움의 영은 다 소멸하여 주시고 상처는 깨끗이 치유되게 하시며 저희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거듭난 새 생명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지난 일들에 매여 고민하고 슬퍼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꿈과 소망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시어 복음의 일꾼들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영원히 살리시려는 생명의 양식이 풍성한 말씀을 따라 새 힘을 얻되 풍성히 얻게 하시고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거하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는 믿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와 머리 숙인 모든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담대한 믿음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바다가 갈라지고 바위에서 샘이 터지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 그릇 같은 저희들의 심령을 은혜의 향기와 진리의 빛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새로운 한 주간을 또 맞이합니다. 인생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나 그것은 풀의 꽃과 같이 시들고 맙니다. 주의 말씀은 생명이시니 그 말씀으로 한 주간의 삶을 풍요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시는 그 기쁨이 샘물처럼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영혼에 강 같은 평화로 흐르게 하시고 행복의 물결이 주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준비한 성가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청지기들의 아름다운 헌신의 손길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여 간구하지 못한 기도까지 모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육십이 편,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보악을 의지하지 말며 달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만 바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은 다윗의 시대에 하나님 앞에 언약궤를 옮길 때도 찬양을 했어요. 찬양 지휘자 세 사람으로 생각하면 되죠. 솔로몬의 성전을 완공하고서도 아삽, 헤만, 여두둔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지휘자였어요. 그들은 일종의 선견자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가득 거하고 그래서 그들을 선견자 또는 지휘자 이렇게 불렀죠. 하나님의 말씀의 충만함 속에서 영감 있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하나님의 임재를 구했던 사람들인데 그 중에 대표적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여두둔의 법칙이라고 말하니까 표제어가요, 여두둔의 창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두둔이라고 하는 지휘자의 창법에 따라 합창단, 레위인의 찬양하는 찬양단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찬양이 본문이기 때문에 표제어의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두둔에게 다윗이 이 찬양 가사를 나, 나누면서 하나님을 향한 본인의 신앙 고백과 함께 성도 전체가 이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것을 원하는 마음으로 여두둔의 법칙, 그 창법에 따라 하나님 앞에 찬미를 후손들이 계속해서 올려드렸던 노래가 본문이죠. 본문의 내용 속에 먼저 우리가 구절을 본다면 슬프도다 라고 구절에 말씀하며 사람이 입김이래요. 인생은 속임수랍니다. 만약에 사람의 그 가벼움과 그 입김과 같은 허무함을 저울에 달았더라면 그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 인생을 살아보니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배경 자체는 압살롬의 반역이었던 것으로 생각되니까 가까운 사람들이 다윗을 다 속였거든요. 그러니까 아, 사람을 믿으면 안 되겠다. 사람은 입김보다 가벼운 존재구나. 인생 자체는 속임수이구나. 아무리 친하고 가까이 두었던 사람도 사람은 속이는구나 라는 것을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 속에 철저하게 뼛속까지 깨달았죠. 그러니 하나님, 나는 연약한 입김과 같은 사람, 이게 한숨이거든요. 한 번 내뱉는 숨. 이 땅에 태어났다가 한 번 호흡하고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허무한 인생, 나 그거 의지하지 않고 반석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사람은 너무 빨리 변하고 사람은 너무 입김처럼 허무한데 하나님은 반석과 요새와 피난처가 되시는, 변하지 않는 구원 되시는 하나님이니까 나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인생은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벼운 존재, 너무 쉽게 변하는 법이에요. 바람이 불면 너무 크게 흔들리는 존재. 하나님, 나는 하나님 반석 되시는 하나님 의지해서 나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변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게 하셔서 하나님 변하지 않는 하나님 의지함으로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고백이죠. 사람은 조금 탈취물이 있으면, 성공하면 기고만장하다가 아, 그것도 허무함에 끝나는구나, 그런 존재. 재물을 의지하다가 그것에 허무함에 끝나는 존재인데 나 그런 인생이 아닌 하나님 의지하게 하옵소서. 십 절 한 절 더 보여주신다면, 사람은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만 또 재물인으로 거기에 의지하기도 하지만 나는 그런 것에 성공에 또는 재물에 의지하지 않고 또 입김과 같은 인생의 가벼움에 내 마음 두지 않고 나 하나님 의지하겠습니다. 그것이 일 절과 이 절인데 일 절 이 절 말씀 보여주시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반석이 있고 요새가 있는데 둘 다 똑같습니다. 같은 의미예요. 그 안에 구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핵심 단어는 구원입니다. 반석과 요새 똑같은 단어 안에 구원이라는 단어를 주어서 사람은 입김이니 흔들리고 사람은 저울에 달아도 그거보다 훨씬 더 가벼운 인생의 허망한 존재이고 너무 쉽게 흔들리고 변하는 존재이지만 믿을 만한 대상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반석, 변하지 않는 요새, 거기에 내 구원을 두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만 의지하는 내 인생, 쉽게 변하고 요동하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 재물도 아니라 하나님만 나의 반석입니다. 변하지 않는 나의 하나님, 나의 요새 되시는 하나님, 그것은 나의 구원을 의미해요. 나의 궁극적 구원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노래하고 찬양하는데 나뿐만 아니라 형제들이여 자매들이여 라고 성도들을 향하여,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 같이 찬양할 것을 말하면서 여두둔의 창법에 따라 온 민족 후손 대대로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할 것을 선포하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 되는 거죠. 조금 더 볼까요?
아, 육 절과 칠 절인데 아, 이것은 전적인 의뢰를 다시 한번 결단하며 고백합니다. 육 절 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느 날 십일 절에 의하면 말씀하세요. 권능은 내게 속했다. 십일 절의 말씀, 하나님이 스스로 말씀하시는 거죠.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사람은 입김이다. 민범아 잊지 마라. 사람은 속임수다. 민범아 잊지 마라. 인생의 나라 나날 사람은 변한다. 그 사람을 의지하면 압살롬을 의지했다가 흔들렸던 다윗처럼 너도 흔들리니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반석이고 요새니 그 구원이 하나님께 있으니 그 하나님만 의지하라 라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다윗이 이 마음을 받고서 이 마음이 너무 확실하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 일평생 의지해서 요동치 않는 인생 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하면 평안했다가 건강 놓치면 흔들죠. 어떤 사람은 재물이 있으면 없으면 그것에 따라 흔들리고, 어떤 사람은 사람에 의해 휘몰아쳐 흔들리기도 하고, 인생이 자꾸 입김처럼 가볍게 흔들리고 변하는 것이 인생이지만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두면 그분이 반석이고 요새니, 그리고 결국 그분이 구원이니 내가 흔들리지 않으니 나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 믿음이 너무 강렬해서 주님 앞에 다윗이 홀로 찬양하다가 홀로 찬양하는 것으로 끝날 수 없어 이것을 사람들에게 재결단시키면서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람은 입김입니다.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하나님만 있으니 하나님만 바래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라고 지휘자인 여두둔에게 그의 법칙 창법에 따라 여두둔이 모든 레위 지파와 백성들에게 이것을 찬양하게 해서 회중 찬양으로 옮겨서 하나님만 바래야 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한 이 고백이 변함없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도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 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귀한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평범한 일상이 무너지고 불안과 염려 속에서도 잘 견디고 감당하게 하시며 여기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살아 숨쉬는 것이 주의 은혜이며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들의 형편과 처지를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주님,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주 안에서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여 비록 풍족하지 못할지라도 정성된 마음으로 작은 물질을 드립니다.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비록 작은 물질이지만 흠향하여 주시오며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릴 수 있는 마음과 비록 작을지라도 드릴 수 있는 물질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계엄 정국으로 혼란과 고통을 겪고 있는 대한민국과 교회를 위해 함께 아파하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회복과 치유를 바라며 기도하고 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